돌덩이TV 클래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돌덩이TV 돌덩이 강사입니다. 소방전기기사 핵심 단답형 백오 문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유도등, 유도표지, 피난유도선 사십일 일차 육십팔 번, 육십구 번 문제입니다. 버스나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하시면서 한 문제씩 암기하시기 바랍니다. 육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다음은 피난구 유도등에 대한 사항이다. 각 물음에 답하시오. 피난구 유도등의 설치 장소 세 가지를 쓰시오. 두 번째 문제, 피난구 유도등은 피난구의 바닥으로부터 높이 몇 미터 이상으로서 출입구에 인접하도록 설치하여야 하는가? 세 번째 문제입니다. 괄호 안에 일, 이를 채우시오. 피난구 유도등은 상용전원으로 등을 켜는 경우에는 직선거리 괄호 일 번의 위치에, 가로 일 번의 위치에, 비상전원으로 등을 켜는 경우에는 어, 직선거리 이 번의 위치에서 각기 보통 시력에 의하여 표시면에 그림 문자, 색채 및 화살표가 함께 표시된 경우에는 화살표가 쉽게 식별되어야 한다. 정답 보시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 정답, 피난구 유도등의 설치 장소 세 가지를 쓰시오. 첫 번째, 옥내로부터 직접 지상으로 통하는 출입구 및 그 부속실의 출입구. 두 번째, 직통계단, 직통계단의 계단실 및 그 부속실의 출입구. 세 번째, 출입구에 이르는 복도 또는 통로로 통하는 출입구. 네 번째, 안전구획된 거실로 통하는 출입구. 이 네 가지인데요. 이 네 가지 중에서 세 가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암기 방법은 앞에 있는 일 번부터 옥, 직, 출, 안 이렇게 두 문자를 먼저 외워주시고요. 옥, 직, 출, 안, 옥, 직, 출, 안 이렇게 외워주시면 답을 적으실 때 바로 연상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문제 정답입니다. 피난구 유도등은 피난구의 바닥으로부터 높이 몇 미터 이상으로서 출입구에 인접하여야 하는가? 정답은 일 점 오 미터입니다. 세 번째 괄호 문제입니다. 피난구 유도등은 상용전원으로 등을 켜는 경우에는 직선거리 삼십 미터의 위치에, 그리고 비상전원으로 등을 켜는 경우에는 이십 미터의 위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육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다음은 통로 유도등에 관한 사항이다. 물음에 답하시오. 어, 복도 통로 유도등, 거실 통로 유도등, 계단 통로 유도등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정답 보고 설치 장소, 거실 통로 유도등의 설치 장소부터 보겠습니다. 당연히 거실이니까 거실의 통로가 되겠죠. 그 다음에 거실 통로 유도등의 설치 방법. 예, 복도 통로 유도등과 정, 비슷합니다. 구-, 똑같습니다. 구부러진 모퉁이 및 보행거리 이십 미터마다 설치. 그리고 복도 통로 유도등의 설치 높이가 마지막 문제인데요. 바닥으로부터 높이 일 미터 이하, 계단 통로 유도등과 동일합니다. 오늘은 비교적 단순한 암기 문제로 진행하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사십일 일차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힘찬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